아이고. 공충아, 멘탈 찾아. 공, 공충 내 말 안 들려? 안, 안 들려?
어?
안 들려?
어, 잘 안 들려.
어, 마이크 너무 작나?
어?
마이크가 너무 작나? 울려? 아니면?
울려서 잘 안 들려.
그러면 이거 토크온을 끄고, 보이스로 내 걸 들어. 그러면 안 울릴 거잖아.
기다려, 이 판 끝나고.
오케이.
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이스.
이거 딱 타임 좋게 왔네.
어. 뛰어왔어. 저 멀리서 된 거 보고.
여기 올라갈래?
나?
어디야? 아니.
아, 아, 아파.
입구포.
뭐가 왜?
비 맞았어.
베란다 스나.
대한에서 오케이.
다운.
나이스. 라플 내시네?
오롱클. 상대 스나 없지, 너.
와, 뭐, 나 방금 뭘 본 거지? 나 방금 내 아래에서 세 마리를 봤거든?
어, <laughs>
뭐, 아래가 어딘데?
진짜 깜짝 놀랐어, 나.
어, 어, 세 마리, 오케이. <laughs> 제대로 변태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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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A, A 다 들어온다.
선물 시간을 모두 사용하셨습니다.
A 다 들어온다.
잠시 후 종료됩니다.
야, 나 튕긴다. 나 튕긴다.
한 어디야? 어디야? B인데? 어, 여기 있네. 아이고, B 설 때. 얘, 얘 뭐해?
아,
얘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뭐하는 새, 아, 뭐하냐?
안 튕겼다.
빨리 와라. 삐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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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, 삐설이야. 뭐 왔어?
피몇?
피백.
어, 이거 해제 가능한 건데.
폭탄이
잘가.
나이스.
해체됐습니다.
<laughs>
미션 성공.
롱에 있었으면은 이거지.
블루팀 승리.
이거, 이거 찔리노.
늦게, 늦게 와도 이겨버리기. 이키라고.
찔리노.
아따, 나 녹화해놨거든. 나 이거 이 판 끝나면 끄는 거 알려줘라.
아, 그래.
폭! 아! 기모치 있다. 좀 더 아래가 헤드라인이야.
왼쪽, 왼쪽.
낭, 낭, 공주야. 그 선인 데가 웬만하면 헤드라인이야. 그.
아이고, 개, 개, 개삼.
개삼이래, 개삼. 그거 올 거야, 왼쪽?
어. 어, 왼쪽에. 어, 간, 간다고?
왼쪽으로 가봐.
까비, 까비.
까비. 오른쪽으로 갔어야 돼. 내 잘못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음, 너 잘못. 어, 어, 뭐야.
뒤에 사운드, 뒤에 사운드. 말했다, 나는.
이거 안 들어. 까비.
와, 개흑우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<laughs>
와, 진짜 못한다. 아까부터 뭐네드 하면 어떻게 또 안 되거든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이 판, 이 라운드 끝나고 나 개부 좀 해줘.
음.
이코포 깔 것 같은데. 나이스. 이코포 깎고. 우리 롱 보고 있을까? 나 빠질게. 낭이야, 가, 가볼래? 내가 째줄게. 아니 말고. 야, 있다. 나 필, 내가 맞았어. 나, 나 헤드반. 나 피 삼이다, 삼. 우리 B 보지. 나머지 웬만하면 다 A일 것 같은데, 적배나. 쌀방 조심.
아이고,
제필.
어디? 개구?
개-
개구 필이래. 야, 쌀방! 피 육십오. 육십오.
피 사십.
B롱 질렀나 보다.
아이고, 삐롱인, 아, 피셔 질렀네.
이만에 말 다 안 듣지? 아, 한 명 듣네.
아니, 한 명 들어, 한 명 들어.
에이마. B숏, B숏, B숏.
나이스 다운.
미션 성공.
어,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아. 야, 개불 줘봐.
오케이.
다 조지고 올게. 어, 떨어졌다. 늦을란가?
음, 뭐, 몰라.
아, 나.
하나 다운.
<laughs> 왜 그래?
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에롱 지르는 거 하나, 하나 있었다. 야, 나필, 어, 뭐야. A 둘, A 둘. 그, 입구 하나 하고, 그 베란다 하나.
아,
어, 하나 쓰나? 한 발만 피하면 이긴다. 어, 야, 나 풀까지.
아, 그겠네.
너 이기면 존나 잘하는 거야. 어, 졌어?
아비.
이길 리가 없지. 아. 야, 상대 쓰다가 근데 왜 이렇게 많냐? 아닌데, 하나인데? 아까 금방 엠포였나 보다, 방금 색깔. 설대폭. 야, 우리 들어오겠다. A 들어왔다. 다운. 야, 베란다 하나.
쌀적 하나.
베란다. 다운.
아, 어, 쌀적 하나.
으아! 죽는다. 쌀적이래. 아, 개방, 개방, 개방. 아, 피 칠십사. 왼쪽, 왼쪽, 왼쪽. 뒤에. 아니, 아니, 베, 베란다. 어디 봐. 거기 있잖아.
까비, 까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다,
까비. 까비.
아, 덕, 덕이 너무 잘한다, 쟤.
독 신고하라던데.
음, 근데 쟤 핵은 아니야.
어. 그러니까 핵은 아닌데 그냥 우리가 쟤한테 빨리고 있는 거야. 나 쟤한테 죽은 적도 거의 없어. 독한테는.
나 덕 몇 번 죽였는데.
아니, 내가, 아니, 내가 죽은 게 없다고 별로.
음,
죽이긴 나도 죽였지.
덕 저거 세 개 중에 두 번, 두 번 내가 죽었을
야, 에임핵 라프리라 해놓고 한 번, 오, 씨발 뭐야. 폭.
그렇지.
우리 내리막 폭.
삐둘, 삐둘.
나이스.
야, 우리 뒤치 왔다. 야, 독 뒤치 왔는데?
너 어떻게 같아?
몰라, 뒤치 왔어. 우리 베이스.
열로 올 것 같은데. 시간 좀 쓸게.
써, 써, 써. 한 발.
신고 안 했어. 비밀 신고 일단 해보자. 어.
와, 이거 해.
미션 실패.
이게 해, 왜 이렇게 해도 되네.
블루팀 승리.
응. 야, 그냥 이거 하나 쳐줘. 하든 안 하든.
음.
계속 물어. 말 졸라 많아.
나 하기 싫어.
어?
뭐?
나 하기 싫어.
하기 싫다고?
<laughs> 왜?
스나 반샷.
어이구, 야, 보자.
야, 스나 반샷. 에이, B 스나. 다 죽었네. 야, B 스나 반샷이다.
나 공방하고 싶어.
공방?
나 가도 돼?
아, 가, 가.
가, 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
음, 음,
스나 반샷이라. 채팅 쳐줘, 에이마. 어, 반샷 다운.
나이스.
라스트 피백.
아, 가비. 베란다, 베란다, 베란다. 어, 그쪽, 그쪽에 올 거야. 피백이야.
나이스, 어.
나이스.
미션 성공.
너, 에이미 라프리라 해놓고 왜 이렇게 불안하게.
레드팀 승리.
필 남았네, 우리 팀. 폭. 폭 두 개. 폭 세 개. 와. 미친 거 아니냐?
일로 와볼래? 같이 갈래? 뭐야.
하나 다운.
나이스.
가자, B로. B숏 조심.
아, 있다.
다운. B숏 다운.
오, 나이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그럴 줄 알았어, 씨. 아, 바로 죽는데? 야, 우리 다 죽었어.
이거 에스엘 때, 에스엘 때 바로, 바로, 바로 한다.
아, 막설 진짜, 씨.
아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니, 거리도 안 보고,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제대로 하냐?
나이스, 낙서래.
아. 야, 계산 있는갑다.
아이고. 야, 왜 이렇게.
에이스나 없어. 아, B스나 없어. 안 보여. 나이스.
가보라, 이씨. 어이구, 있다.
야!
중길, 중길.
아.
와, 아니면
중길로 다시 갔다, 아, 그, 그, 아, 왼쪽, 왼쪽으로, 왼쪽 따라가, 왼쪽 따라가.
글로 갔어, 글로 갔어, 글로 갔어. 쭉 가, 쭉 가.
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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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우리 A 쓸 때 그래.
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에임, 아, 너 맵 몰라?
넌 모르면 알겠다. 알면은 닥쳐.
아, 지린다. 아, 까비, 까비. 하나, 하나 반샷. 아, 나이스.
우리 뒤치 온다? 뭐야, 다 죽였어?
몰라, 몰라.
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와, 나 진짜 죽였어? 야, 적배에서 온다. 와, 나 피일인데. 여기야, 여기. 와, A 개구, A 개구, 피 사십삼.
피 사십, 피 사십, 피 사십. 한두 더 스나 먹었다, 스나 먹었다.
쓰나 먹었대. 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
오, 좋아.
레드팀 승리.
백, 라플, 라이플.
블루, 블루 좀 나쁜데. 홍준아, 막, 막판 이기고 와야지.
올랍인데? 야, 올랍이다, 상대.
맞지?
아, 집이나 가야지.
집이나 간다고?
집 안 가. 친구 만날 거야.
어, 왜? 술 마시러?
응.
음.
양아치네.
어?
<laughs> 고등학생 아니야, 알고 보니까?
아니야.
당연히 아니겠지. 이 시간까지 피씨방 할 리가 없지. 야, 우리 A 지를 수도 있다. B 조심.
나,
야, A 있다.
응?
다운. 하나 다운이고. 라야, B 조심.
아, 피, 삼십육.
B나 개구 조심. 뭐야, 왜 여기서 보고 있어? 개구 클리어.
어, 저기.
야, 개구.
또 한 명?
웬만하면 들어가지 마.
개구, 개구.
아이고, 씨. 아, 쌀방 한 명. 나이스. 쌀방 한 명. 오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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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.
어, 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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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기, 삼 기 필.
어, 그쪽, 어, 필이.
다운, 어.
나이스.
나이스.
블루팀.
막판에 이기고.
<laughs>
아.
아, 개빡쳐.
두 명 따고 이러시 했다. 아, 씨.
어, 막판에 그래도 이기고 하네.
아.
나 갈게.
아, 수고했어.
잘 가. 녹화 중단.